He is wearing a hat. He is wearing a
그렇지. 어머.
엄마 이거, 엄마, 엄마 이거 같이 먹자. 근데 이거 오리기가 좀 힘들다.
그거
아니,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어, 맞아.
현이야, 여기 따뜻해?
어, 어때? 그래도 오길 잘했지, 그지?
엄마 자 여기.
Thank you. 엄마는 소스를 좀 바르고. 음. 새우 잘라줘? 현이 괜찮아, 새우는?
응.
이현?
응.
얼굴 좀 봐봐.
까꿍. <laughs> 까꿍 같은? <laughs> 아빠, 제가 몇 살인데?
음, 이렇게.
요거트?
아빠 먹을 거야?
오케이.
수저 딸기 아니면 수저 플레인? 생각만 가지러 먹.
응. 아빠 들어줄게.
첫 번째는 상당히, 상당히, 잠깐만. 두 번째는 치즈바.
스푼 두 개. 가자.
응, 잠깐만. 여기 시리얼.
어.
잠깐만, 놔도 돼, 놔도 돼.
놔도 돼?
시리얼, 이거 어때, 엄마?
음, 아니, 그거는 아니야.
그럼?
약간 고기 같은 느낌이야.
얘?
걔는 조금 별로야. 약간 심심해.
얘가 카망베르. 얘는?
얘?
응. 얘는 에멘탈 치즈.
얘는 괜찮아.
얘는 에멘탈 치즈.
아니, 이제 벗고 빨리 먹어.
응.
얘는 별로.
난 딸기도 가져왔는데.
엄마도 딸기 먹었어?
아, 나 그래서 그거. 나만 지금 먹나?
이왕 맛있게 드세요.
음.
레디.
네, 시작!
대역전 드라마!
열 조심해.
어, 야옹이다.
얼마나 있었어? 사우나?
어?
나 지금 나오는 거야.
알아.
나 얼굴 봐봐.
어.
완전, 완전 시원해.
현이야, 이현, 다 꼈어, 쟤로. 가보자. 가보자. 오. Oh my God. 추워, 추워, 추워.
엄마는 지금 하나도 안 추워.
오, 대박. 현아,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뭐 있어? 과연? 오, 있어, 진짜 있어. 대박. 어, 어, 추워. 현아, 미끄러지지 않게. 어, 대박. 오, 대박.
엄마 옆에 사우나 했더니 하나도 안 춥거든. 너무 감사해. 와, 현이 여기 어떻게 발견했냐?
오, 현이 승리! 엄마, 현이 승리! 대박!
어. 엄마가 이겼어. 왜? 내 평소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거든. 다시, 엄마 다시 제대로 하자.
노골, 노골! 자, 현이 패스! 아하, 노골! 오, 골이!
엄마, 저기 위에도 있어. 어.
저 위에도 있어? 어, 근데 너무 춥다.
엄마, 저기 따뜻할 것 같아. 빨리 와. 엄마, 손 따뜻해.
앉아봐. <laughs> 어, 여기 따뜻한 물이 있는 것 같아.
엄마!
응, 응.
이거 엄마 여기 따개비야.
어디가 따개비야?
이거 다.
이게 진짜 다 따개비야?
어. 봐봐, 자세히.
다시 봐.
아니, 아빠 손 다쳤나 보다.
어.
응, 어, 봐봐.
어, 왜? 왜? 왜 어쩌라고?
아니, 여긴 진짜 국립공원이다. 어우, 채석강 너무 멋진 것 같아.
우와.
여기 완전히 협곡이야, 협곡.
이쪽도 한번 가볼까?
여기 사람 줄 서 있는 거 봐. 저기가 동굴 포인트래.
이거 봐, 여기서도 찍을 수 있겠다.
그쪽으로 가면 위험할 것 같아. 미끌미끌해가지고.
이제 가자. 엄마 여기 좀.
어디?
앞으로 잠깐만.
아, 저, 저기 앞에 동굴.
우와, 장관이다.
그것도 왜 다
돌멩이. 돌멩이긴 한데 이것도 쌓였다.
매끌매끌.
이거 미끄러운가 봐.
어, 이건, 이거 조개네?
어?
움직여?
걔 보말 아니야? 보말?
보마? 그게 뭐야?
대말인가 보말인가 그거 아니야?
음, 손으로 안 돼.
일 박 이 일에서
뭐?
은지원이 캤던 거,
뭔데? 어떻게 돼? 여기 안에 뭐 있어?
은초딩이 캤던 거 아니야?
아, 뭔데?
이거?
어.
어? 어, 맞아, 맞아.
엄마 이거 봐.
우와. 현이 봐봐.
맞네, 보말.
들어봐봐, 현이야. 손으로 들어봐봐.
싫어, 싫어. 나 이런 거 싫어.
엄마가 사진 찍어줄게.
미니 전복.
음.
이거는 오백 원짜리, 이건 천 원짜리.
아, 이거 두 개.
오백 원짜리? 네, 오백 원짜리 떼봐요. 자, 하나 더 떼고.
아니, 하나는 엄마가 떼.
<laughs> 어디 펴봐요. 어디 펴봐.
응, 펴봐, 펴봐.
엄마가, 엄마 건 펴봐. 에이, 엄마는?
아, 현이는 뭐야?
빵.
어, <laughs> 오등.
오등? <laughs>
<laughs> 현이랑 엄마랑 둘 다 꽝이네. 우와. 그래도 이거 주신다.
자, 자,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 한 번 더 하고 싶어.
예.
<laughs> 이러니. 해봐. 이거.
하나 더 떼보게.
다시. 이번에 하나 더 해, 현이가.
<laughs>
오,
오,
삼 등.
우와!
탱탱볼. 아빠가
삼 등은 무엇이죠?
탱탱볼.
탱탱볼이요, 탱탱볼.
탱탱볼.
하나는 또 뭐야, 현이? 이렇게 내려놓고. 오, 사두.
카드, 오!
자, 탱탱볼 여기서 하나 가져가요.
어, 어떤 거 가져가?
아무거나.
탱탱볼. 예.
종이총 또는 구슬이래.
종이촉. 자,
종이총? 구슬은요? 뭐.
구슬, 구슬은 저쪽에.
응?
예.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예, 고무줄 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고무줄 빼고.
아, 아. 구슬 가져갈 거야?
예, 고무줄 빼고. 요거요.
아.
요거. <laughs>
<laughs>
예.
구슬. 구슬?
구슬 넣게. 구슬은 저쪽에.
거기, 구슬 하나. 구슬 하나. 예, 됐어요.
그걸로 이걸 했으면 안 되지.